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의 발언을 소개해드릴게요. 안 의원은 이재명 대표가 진행 중인 5개 재판 결과가 모두 나오고 무죄 판결을 받으면 그때 출마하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어 오는 26일 공직선거법 2심 선고에서 만약 유죄 판결이 나오면 대법원 판결이 나오기 전 이번 대선에는 출마하면 안 된다고 주장했어요. 안 의원은 선거제도는 유권자들이 충분한 정보를 모아 선택해야 하는데, 한 후보자의 법적 불확실성이 있다면 어떻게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겠느냐고 지적했습니다. 그리고 만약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어 60일 내 경선이 치러진다면 지금 모인 지지층이 전국 유권자의 30%에 불과하니 중도 보수와 중도를 포함해 50% 이상의 지지를 모아야 한다고 호소했어요. 또한 안 의원은 자신이 20, 30세대를 중심으로 여권 후보들과 1대1 대결에서 우위를 점한 것을 근거로 전략적 투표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북핵 위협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대응책을 분명히 밝혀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. 여러분은 이 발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